안녕하세요. 구담입니다. 전 국가대표 피겨스케이팅 선수 김연아가 서울 동작구 흑석동에 위치한 신혼집 일부를 공개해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. 김연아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현관에 놓여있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촬영하면서 집을 공개했습니다. 네티즌들은 나이를 거꾸로 먹는 것 같다. 연아 얼굴이 민족 대명절. 연느님 집 눈꽃만큼 보는데도 좋다. 한강뷰 너무 부럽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 천구백구십 년생인 김연아는 천구백구십오 년생 포레스텔라 고우림과 다섯 살 연상연하 커플로 이천십팔 년 올댓스포츠 아이스쇼 축하 무대를 계기로 만나 삼 년여간 교제를 하고 이천이십이 년 결혼했습니다. 과거 장동건과 고소영 부부도 신혼 시절을 보냈던 곳이었던 두 사람은 동작구 흑석동 고급빌라 마크힐스에 신접살림을 차렸습니다. 이천십일 년 십이월 김연아는 현금 이십이억 원에 마크힐스를 매입해 거주했고 고우림과 신혼생활을 위해 인테리어 공사를 했습니다. 마크힐스는 한 개동 십 층짜리 건물로 전용면적 이백삼십칠 제곱미터, 이백사십사 제곱미터 A형, 이백사십사 제곱미터 B형 등 세 가지입니다. 서울 도심과 접근성이 좋고 한강 노들섬 조망이 가능하며 건물 보안이 철저해 연예인 및 정재계 인사들의 주거 비율이 높은 편입니다. 마크힐스는 이천이십일 년 사십삼억에 매매되었는데 현재 가치는 육십오억 원이라고 하는 기사도 있고 팔십오억 원이라고 하는 기사도 있습니다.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? 도움이 되셨습니까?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